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깔끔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드리고자 나왔어요. 저희 주택 위치 설명드리자면 병천면 도원리에 위치하고 있고 병천 시내가 상당히 가까워요. 아우내장터까지 차량 육 분에서 칠 분, 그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병천 시내에는 초중고가 다 모여 있죠. 마트나 병원까지 다 있으니까 생활 편의시설은 상당히 가깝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안 시내까지도 차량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 개요 설명드리자면 지금 대지는 이백 평으로 되어 있고 전이 이백십칠 평이 별도로 되어 있는 상태에 도로가 스물아홉 평, 총 면적은 사백사십육 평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택입니다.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연면적 마흔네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재 이곳은 생산관리 지역이고 이천십구 년에 준공이 된 건물이에요. 그래서 거의 준신축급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에도 상당히 컨디션이 좋더라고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 향은, 어, 전면 쪽 이렇게 거실창 기준으로는 북서향인데 거의 서향에 가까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가 이 차선 도로변이 상당히 가깝고 물이 줄줄줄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천도 상당히 가깝게 되어 있다는 점, 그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반 시설로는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 수도 같은 경우는 지하수를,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 이용하고 계십니다. 일단 제가 진입로 쪽부터 해서 텃밭까지 한번 쭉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 진입로 같은 경우는 폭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약 삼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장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차선 도로변까지 그렇게 멀지 않아 가지고 통행하시는데 그렇게 불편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 뒤쪽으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쪽에는 물이 흐르고 뒤쪽으로는 산이 이렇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 배산임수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입로 통해서 쭉 들어오시면 대문이 있는데 대문이 굉장히 넓어요. 차량 두 대가 교차 통행이 무리 없이 가능할 정도로 폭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안쪽까지 주차가 가능한데 주차가 열 대, 열다섯 대 무리 없이 가능할 정도로 안쪽까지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차장 바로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태양광 삼 킬로와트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나오는 데 있어서도 요금이 굉장히 할인이 많이 되겠죠. 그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뒤쪽에 보시면 공간이 어느 정도 있고요. 옆쪽에도 마찬가지로 파쇄석이 좀 깔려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텃밭 쪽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바로 앞쪽에 텃밭이 이루어져 있어요. 텃밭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차가 이 안쪽까지 무리 없이 가능하다는 점, 그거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택 전면 측면 쪽에는 이렇게 전부 다 석축으로 쌓여져 있어요. 그래서 지대가 조금 노-, 높기 때문에 조망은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텃밭이 이루어져 있어요. 텃밭 전체적인 크기로는 굉장히 큰 크기예요. 약 한 오백 평 가까이 되는 토지인데 이 중에서 절반 정도 이백십칠 평이 지금 저희 주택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텃밭 가꾸시는 데 있어서는 무리 없이 어떤 작물이든 재배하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한쪽에 비닐하우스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는 안에 작물을 재배하시는 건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물건들 많이 쌓아 놓으셨어요. 옆집이랑 같이 이렇게 공동으로 하나를 지어 놓고 여기에 물건들 많이 적재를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요거 필요 없으실 때는 위치를 변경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협의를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텃밭 크기는 상당히 넓어요. 저 뒤쪽에 지금 텃밭 말고도 풀들이 많이 무성하게 자라 있는데 그 뒤쪽에 지금 펜스가 보이실 거예요. 펜스 있는 데까지가 저희 토지 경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텃밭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앞쪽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저희 주택 지금 다시 전면 쪽 마당 쪽으로 왔어요. 마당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잔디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현무암 같은 이런 돌들로 이렇게 마당을 꾸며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여름이나 겨울에 더 관리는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뭐 일부러 따로 예초기 돌리지 않으셔도 되고 마당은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데크도 마찬가지예요. 데크 같은 경우도 목재로 하신 게 아니라 다 석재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리는 굉장히 용이하다는 점, 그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부분 경계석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경계석 넘어서는 전체적으로 잔디하고 나무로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쪽에는 다 펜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앞쪽에 다 배수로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주택 측면에 공간이 상당히 많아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죠. 주택 측면 쪽에 보시면 파라솔이랑 지금 식탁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이제 바비큐 같은 거 많이 드시고, 뒤쪽에도 공간이 굉장히 많죠. 지금 파쇄석이 깔려 있는데 이쪽에도 창고를 하나 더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토지 면적은 상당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아니더라도 괜찮지만 이쪽에다가도 어, 컨테이너나 뭐 이렇게 별도로 창고 하나 만드셔도 공간적으로는 굉장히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택 측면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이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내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전실 조그만하게 있죠. 그리고 제 왼쪽에 붙박이 신발장이 어, 컬러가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제 왼쪽에 거실이 있고 우측에 욕실, 뒤쪽에 작은 방이 있으니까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시자마자 왼쪽에 있는 욕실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욕실 같은 경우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샤워 칸막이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구배 때문에 약간 단도 살짝 높인 센스가 보이고요. 타일 상태라는 거 보시면 전혀 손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컨디션이 좋아요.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고, 옆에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옆에 있는 작은 방 모습이에요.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인데 지금 침대도 좀 큰 걸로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 이제 책상 두 개랑 의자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옷이 또 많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도 붙박이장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붙박이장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현재 요대로 사용하는 게 딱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이들 방으로, 아이들 없으셔도 뭐 손님 방으로 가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옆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거실 모습이에요. 거실 같은 경우 지금 포인트 벽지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크기 같은 경우는 스물여덟 평 아파트 기준 거실 사이즈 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소파 긴 게 들어가 있고 맞은편 쪽에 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도배 상태 같은 게 상당히 깨끗하고 바닥 타일도 역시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거실 창호가 크게 되어 있죠. 바로 아까 보여드렸던 밖의 모습이 바로 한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해도 어, 걱정할 거 없이 집 안에서도 충분히 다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앞쪽에는 이제 비닐하우스랑 텃밭들이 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거실은 상당히 깔끔하고 거실 바로 맞은편 쪽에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안방 모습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는 또 도배 색깔이 바뀌죠. 약간 다크한 느낌으로 바뀌는 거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침대 큰 거 들어가 있고 앞쪽에 이제 화장대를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안방에 지금 붙박이장이 안 보이시죠? 옆에 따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런 드레스룸은. 옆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세 칸으로 어, 총 문 여섯 개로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맞은편 쪽에 또 여기도 환기할 수 있게끔 환기창이 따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드레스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눈에 안 띄는 게 제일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숨겨져 있는 드레스룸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맞은편 쪽에 주방 모습이에요. 지금 주방은 그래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가 되어 있고 그 싱크대 앞쪽에 이렇게 어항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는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제 앞쪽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고요. 특이한 거는 상부장이 없죠. 그래서 더 깔끔하죠. 주방 창호는 크게 되어 있고 인덕션 사용하고 계시고 하부장도 역시나 톤을 조금 맞추신 것 같아요. 블루 계열로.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전자레인지나 뭐 밥솥 이런 게 잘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뭐 개수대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양문형 냉장고가 한 대가 들어갈 수 있게끔 장을 이렇게 짜 놓으셨어요. 옆에 수납장이 따로 되어 있는데 냉장고가 한 대잖아요. 사실 저희 주택의 큰 장점, 어머님들이 그토록 원하시는 넓은 주방이 따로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경로에 보시면 이렇게 식탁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주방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주방 뒤의 모습이에요. 지금 보시면 곰팡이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이쪽에 김치 냉장고가 지금 한 대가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가 정말 많으신 분들도 걱정할 게 없는 게 냉장고 두 대, 세 대는 무리 없이 쭉 일렬로 설치가 가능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공간이 길어요. 안쪽까지 쭉 길게 되어 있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보조 싱크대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뭐 설거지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짐들도 많이 쌓여져 있는 상태죠. 그런데 별도로 창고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제 우측에도 보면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은 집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특이하게도 이렇게 뒤쪽 공간으로 빼셨더라고요. 상당히 마음에 드는 공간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맨 끝쪽에 보면 또 다른 문이 있는데 안쪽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안쪽 공간 같은 경우 세탁기랑 지금 건조기가 따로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위로 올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 공간 말고도 또 다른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제 맨 뒤쪽에 보이는 문인데요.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어, 이쪽 공간 역시 창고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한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짐들 많이 쌓아 놓으셨죠. 그래서 곳곳에 공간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일 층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이 층 거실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방이 이 층에는 하나가 별도로 되어 있고 욕실 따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 층 공간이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거실 보면 소파도 들어가 있고요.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뭐 소파나 뭐 에어컨 같은 거는 두고 가실 수도 있다고 하시니까 그런 건 나중에 좀 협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층도 역시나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곳곳에 포인트 벽지로 이렇게 잘 갖고 놓으신 것 같아요. 일단 이 층 거실에서 보시면 굉장히 특이점이 하나 있는데 이 티비 밑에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 숨은 다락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높이는 높지는 않아요. 아이들 장난감으로 지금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할 만한 공간이 아닌가 싶어요. 만약에 아이들 없으신 분들도 이쪽에다가 물건들도 적재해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역시나 환기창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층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서재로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컴퓨터랑 책상도 들어가 있고 뭐 빨래도 좀 널고 하시는데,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일 층 아이들 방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보다 살짝 더 넓은, 어, 감은 있어요. 역시나 여기도 같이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층 옆에 욕실이 있으니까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 욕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일 층 욕실보다는 좀 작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샤워 칸막이는 별도로 없고 샤워기는 달려 있습니다. 세면대랑 변기가 되어 있고요. 문을 닫고 샤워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희 거실 옆쪽에 보면 이 층에 베란다 공간 있죠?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 베란다 공간인데요. 위에 지붕 캐노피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비가 와나 뭐 눈이 와도 이쪽에서 충분히 뭐 차를 드시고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층에서 바라보는 조망이 너무 멋져요. 앞에 뭐 산들로 쭉 둘러싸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에 집 앞에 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멋진 주택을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린 주택 같은 경우는 병천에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면적 자체가 상당히 넓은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텃밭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으니까 텃밭 가꾸시면서 나만의 조용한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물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